이건 강세리 씨와 지호의 친자 검사 결과입니다. 친자 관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차가운 정적이 레스토랑 분위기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도민준의 손에 들린 서류 한 장이 십오 년간 단단하게 쌓아 올린 강세리의 성을 무너뜨리는 공성추가 되었습니다. 황기찬은 충격으로 딱딱하게 굳은 얼굴로 도민준과 바닥에 주저앉은 아내 강세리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방금 전까지 따스한 온기로 가득했던 공간은 이제 날카로운 진실의 파편만이 가득했습니다. 강세리는 하얗게 질린 얼굴로 도민준을 노려보며 거의 비명에 가까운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거짓말. 당신이 뭔데 우리 가족을 망가뜨리려는 거야. 여보, 저 사람 말 믿지 마. 지호는 우리 아들이잖아. 내가 낳은 우리 아들이라고. 강세리의 절규에는 필사적인 간절함이 묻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는 오히려 의심의 불씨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습니다. 황기찬의 눈동자가 지진이라도 일어난 듯 흔들렸습니다. 지호가 내 핏줄이 아니라는 말인가. 이 모든 비극의 서막을 연 남자, 미국의 전설적인 아트딜러 이태오는 싸늘한 눈으로 강세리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십오 년간 잃어버린 동생을 향한 그리움과 그 자리를 차지한 가짜에 대한 서늘한 분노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내 동생 캐서린은 어디에 있지? 당신이 내 동생 행세를 하는 동안 진짜 캐서린은 어디서 뭘 하고 있었냔 말이다. 이태오의 짓누르는 듯한 추궁에 강세리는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터져나온 것은 변명이 아닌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공포와 죄책감이 뒤섞인 울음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믿었던 강세리의 세계는 그렇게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비극의 시작은 한 통의 전화였습니다. 며칠 전 와이엘그룹 회장실의 공기는 살얼음판처럼 팽팽했습니다. 황기찬은 디에이치홀딩스의 자금 압박에 관한 보고를 받으며 관자놀이를 지그시 눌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필요한 자금이 얼마라는 건가? 최소 오백억입니다, 회장님. 이 사진들의 동요를 막으려면 이번 주 내로 해결해야 합니다. 황기찬의 입술이 바싹 말라 들어갔습니다. 그에게 남은 마지막 동아줄은 갤러리 비자금을 이용한 자금 세탁 루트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루트의 핵심 열쇠를 쥔 인물, 바로 세계적인 아트딜러 이태오였습니다. 당장 이태오의 한국 방문 일정을 전부 체크해. 그가 원하는 건 뭐든지, 아니 그가 원할 만한 것까지 전부 준비하도록 해. 최고급 호텔, 최고급 선물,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최대한의 성의를 준비해야 해.
비서실장이 회장실을 빠져나가려던 찰나 문이 소리 없이 열리며 강세리가 들어섰습니다. 여보, 안색이 안 좋은데? 회사에 무슨 일이라도 있어? 강세리의 목소리는 언제나처럼 부드러웠지만 그녀의 눈은 날카롭게 황기찬의 심중을 꿰뚫어보고 있었습니다. 황기찬은 아내의 존재에 잠시 긴장을 풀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 당신이 왔군. 마침 잘 됐어. 당신의 안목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세계적인 아트딜러 이태오라는 사람과 아주 중요한 사업을 성사시켜야 해. 와이엘그룹의 명운이 걸린 일이야. 그 순간이었습니다. 이태오라는 이름이 황기찬의 입에서 나오는 순간 강세리의 얼굴에서 모든 핏기가 가셨습니다. 왜 그래? 어디 안 좋아? 아니야. 근데 혹시 방금 이태오라고 했어? 강세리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십오 년 전 미국에서 마지막으로 들었던 그 이름. 그녀가 자신의 손으로 과거와 함께 묻어버렸다고 믿었던 그 이름이었습니다. 강세리는 애써 입꼬리를 끌어올려 미소를 지어 보였지만 경련이 일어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황기찬은 사업에 대한 걱정으로 아내의 미묘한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이태오라는 이름이 강세리에게는 단순한 사업 파트너가 아닌 자신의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는 사형 선고와도 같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며칠 후 인천국제공항 입국장은 한 남자의 등장으로 술렁였습니다. 잘 다듬어진 머리, 몸에 꼭 맞는 세련된 코트를 걸친 중년의 남성 이태오였습니다. 국제적인 아트딜러라는 명성에 걸맞은 품격이 그의 걸음걸이 하나하나에서 묻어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 깊은 곳에는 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단 한순간도 꺼지지 않았던 그리움과 슬픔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온 이태오는 대기하던 차에 오르기 전 지갑에서 아주 낡고 빛바랜 사진 한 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어린 소녀가 있었습니다. 캐서린, 오빠가 왔어. 이번에는 꼭 너를 찾아야만 해. 이태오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났습니다. 십오 년 전 미국에서 바람처럼 사라져버린 하나뿐인 여동생, 캐서린. 그를 한국으로 이끈 것은 와이엘그룹과의 거대한 비즈니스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 한국에서 여동생과 비슷한 인상착의의 여성을 봤다는 희미한 제보 하나였습니다.
그것이 뜬구름 잡는 소리일지라도 이태오에게는 절망 속에서 발견한 마지막 희망의 끈이었습니다. 한편 같은 시각 와이엘그룹 비서실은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이태오 씨가 묵을 한국 호텔 스위트룸은 다시 한번 확인했나? 선물로 준비한 롤렉스 시계는? 그의 동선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전부 보고해. 황기찬의 고함 소리가 사무실을 울렸습니다. 그의 절박함은 직원들에게 고스란히 전염되어 모두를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광경을 복도 끝에서 물끄러미 지켜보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디에이치홀딩스의 법무팀장 도민준이었습니다. 그는 와이엘그룹과의 계약 문제로 회의에 참석했다가 우연히 이 광경을 목격한 것이었습니다. 이태오, 드디어 그가 움직이기 시작했군. 도민준의 입가에 의미심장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의 눈빛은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사냥감이 드디어 함정 근처에 나타난 것을 확인한 사냥꾼의 그것과 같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발걸음을 돌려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거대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황기찬의 저택은 적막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강세리는 거실에 홀로 앉아 십오 년 전 낡은 앨범을 펼쳐보고 있었습니다. 앨범 속 환하게 웃고 있는 진짜 캐서린의 사진이 그녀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강세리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아니야, 이태오가 한국에 올 리가 없어. 십오 년이야, 무려 십오 년이 지났다고. 설사 온다고 해도 나를 알아볼 리 없어. 지금의 나는 그때의 강세리가 아니니까. 스스로를 다독여 보지만 심장의 불안한 고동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십오 년간 완벽하게 숨겨왔다고 믿었던 비밀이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삼켜버릴지도 모른다는 끔찍한 공포가 그녀의 영혼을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호텔 최고급 라운지. 황기찬은 몇 번이나 옷매무새를 가다듬으며 이태오를 기다렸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그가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명품 선물들이 정성스럽게 놓여 있었습니다. 마침내 이태오가 라운지의 모습을 드러내자 황기찬은 벌떡 일어나 깍듯하게 인사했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태오 대표님. 와이엘그룹의 황기찬입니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황 회장님. 간단한 인사가 오간 후 황기찬은 준비한 선물들을 풀어놓으며 환심을 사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이태오의 관심은 다른 곳에 있는 듯 했습니다. 황 회장님, 이렇게 과분한 대접을 해주시니 몸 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사실 제가 한국에 온 것은 사업도 중요하지만 더 시급한 개인적인 용무가 있어서입니다. 이태오의 목소리에 실린 애절함을 황기찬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태오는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이내 재킷 안주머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 순간 황기찬의 눈이 커졌습니다. 사진 속 소녀의 얼굴이 너무나도 익숙했기 때문입니다. 분명 아내 강세리의 앨범에서 봤던 어린 시절 사진과 똑 닮아 있었습니다. 물론 그것은 강세리가 진짜 캐서린의 모든 것을 훔치면서 함께 가져온 사진이었지만 황기찬은 그 사실을 알 턱이 없었습니다. 십오 년 전 미국에서 실종된 제 하나뿐인 여동생입니다. 이름은 캐서린입니다. 이태오의 손끝이 사진 위에서 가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십오 년의 세월이 응축된 그리움과 절망이 이슬처럼 맺혀 있었습니다. 캐서린이라고요? 제 아내의 영어 이름도 캐서린입니다만. 황기찬의 목소리가 흥분으로 가늘게 떨렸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이태오를 바라보았습니다. 한국에 오게 된 것도 얼마 전 제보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제 동생을 본 것 같다는 이태오의 간절한 눈빛이 황기찬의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황기찬은 천천히 몸을 앞으로 숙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당신의 여동생 캐서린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순간 이태오의 눈이 거세게 흔들렸습니다. 십오 년간 죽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어둠 속을 헤맸던 그에게 한 줄기 빛이 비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곧 마주하게 될 희망이 사실은 더 깊은 절망의 시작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저택의 현관문이 열리고 황기찬이 상기된 얼굴로 이태오를 이끌고 들어섰습니다. 캐서린, 놀라지 마. 당신에게 아주 놀라운 소식이 있어. 황기찬은 평소 부르지도 않던 아내의 영어 이름을 외쳤습니다. 소파에 앉아 불안하게 손톱을 물어뜯고 있던 강세리가 고개를 돌리는 순간 그녀의 세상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황기찬의 뒤에 서 있는 남자 이태오와 눈이 마주친 것입니다.
쨍그랑. 강세리의 손에 들려있던 찻잔이 바닥으로 떨어지며 날카로운 파열음을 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서 모든 피가 빠져나가 새하얀 밀랍 인형처럼 변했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려 소파 등받이를 붙잡지 않았다면 그대로 주저앉았을 것입니다. 태오 씨가 십오 년 동안 찾고 있던 여동생이 바로 당신이었어, 캐서린. 황기찬의 들뜬 목소리가 강세리의 귀에는 사형 선고처럼 들렸습니다. 머릿속이 새하얘지며 아무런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태오는 십오 년간 그리워했던 동생을 마침내 찾았다는 감격에 눈물을 흘리며 그녀에게 다가왔습니다. 캐서린, 정말 너 맞구나. 오빠야, 나 태오야. 이태오의 목소리는 감격으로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여기서 무너지면 모든 것이 끝이야. 그래, 나는 캐서린이야. 십오 년이 지났으니 얼굴이 변했을 거야. 그는 나를 알아보지 못해. 강세리의 머릿속에서는 수만 가지 생각이 폭풍처럼 휘몰아쳤습니다. 오빠, 정말 오랜만이에요. 강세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대답했습니다. 이태오가 감격에 겨워 강세리를 끌어안으려는 순간 그녀의 눈에 스쳐 지나가는 극도의 공포와 죄책감을 그는 보지 못했습니다. 온몸이 돌처럼 굳어진 채 강세리는 이태오의 품에 안겼습니다. 바로 그때 계단에서 통통거리는 발소리가 들리며 지호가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내려왔습니다. 엄마, 이 아저씨는 누구세요? 황기찬이 지호를 번쩍 안아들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지호야, 인사드려. 외삼촌이야. 엄마의 진짜 오빠시란다. 이태오는 지호를 보는 순간 감격이 두 배가 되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조카의 존재는 그에게 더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아이가 내 조카구나. 캐서린, 정말 잘 살아주었구나. 이태오와 황기찬의 기쁨 속에서 그녀만이 홀로 지옥의 한가운데 서 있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식탁에는 이태오를 위한 진수성찬이 차려졌습니다. 하지만 강세리는 음식에 거의 손도 대지 못한 채 바싹 마른 입술만 축이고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가 끝난 후 이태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캐서린, 그리고 황서방. 우리가 십오 년 만에 만났으니 확실하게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 강세리가 들고 있던 포크가 접시에 떨어지며 날카로운 소리를 냈습니다. 확실히 하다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오빠? 지호와 나와의 친족 디엔에이 검사 말이야. 물론 나는 너가 내 동생이라는 걸 믿어 의심치 않지만 그래도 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으니 서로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서 말이야.
황기찬이 호탕하게 웃으며 즉시 동의했습니다. 당연히 해야죠, 형님. 가족인데 뭘 그런 걸 망설이십니까? 황기찬의 대답과는 달리 강세리의 머릿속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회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나와 이태오가 하면 모든 게 끝장이야. 하지만 지호는 진짜 캐서린의 아들이니까. 지호와 이태오의 유전자는 일치할 거야. 이 검사만 통과하면 이태오도 황기찬도 세상 그 누구도 나를 의심하지 못할 거야. 나는 완벽한 캐서린이 되는 거야. 그 시각 와이엘그룹 건물 밖에서 도민주는 누군가와 통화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태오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곧 디엔에이 검사를 진행할 겁니다. 병원 쪽에 사람을 심어두었으니 검사 결과는 제게 가장 먼저 보고되도록 조치해 주십시오. 도민주는 통화를 끊고 창밖에 분주한 도시를 내려다보며 나지막이 을조렸습니다. 강세리, 당신의 완벽한 연극은 이제 곧 막을 내리게 될 겁니다. 그의 눈빛에는 오랫동안 준비해온 복수가 마침내 실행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차가운 만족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며칠 후 병원에서 온 연락에 모두의 얼굴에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 이태오님과 황지호 군은 삼촌과 조카 관계, 즉 친족 관계가 성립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 순간 이태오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십오 년간 가슴에 묻어두었던 슬픔과 그리움이 한순간에 기쁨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찾았어. 내가 드디어 내 가족을 찾았어. 황기찬 역시 이태오를 얼싸안으며 기뻐했습니다. 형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제 우리 정말 한 가족이네요. 강세리는 겉으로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속으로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다행이야. 지호 덕분에 살았어. 하지만 그녀의 불안감은 완전히 가시지 않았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우가 몰려오기 전에 고요함처럼 느껴졌습니다. 저택 거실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황기찬은 이태오 덕분에 와이엘그룹의 자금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형님, 이번 갤러리 비자금 루트 건 형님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다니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가족이 된 마당에 당연히 도와야지. 이제 황서방이 아니라 재수씨 남편이니 남이 아니지 않은가. 참, 그러고 보니 캐서린 너 언제부터 한국말을 이렇게 완벽하게 구사했지? 억양에 미국 악센트가 전혀 없구나. 어릴 때부터 미국에서 나고 자란 너가 말이야.
이태오의 의심스러운 눈빛이 날카로운 칼날처럼 강세리의 심장을 파고들었습니다. 강세리는 당황하며 말을 더듬었습니다. 그야 한국에서 산 지 십오 년이나 됐으니까요. 그녀의 변명은 궁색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십오 년간 쌓아 올린 거짓말의 성에 조금씩 균열이 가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그날 한 레스토랑 식탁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이태오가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추억에 잠긴 듯 말했습니다. 캐서린, 십오 년 전 그때 너랑 같이 살던 단짝 친구 이름이 세리였지 아마. 강세리였었나? 그녀의 얼굴은 이제 하얗다 못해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세리요? 응. 너의 둘도 없는 친구였잖아. 그 애는 어떻게 지내? 내가 실종 신고를 했을 때 경찰이 그러더군. 너와 함께 세리라는 친구도 동시에 사라졌다고. 이태오의 눈빛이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롭게 강세리를 향했습니다. 황기찬이 의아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어? 형님, 제 아내 한국 이름이 강세리입니다. 다들 캐서린이라고도 부르고 세리라고도 부릅니다. 뭐라고요? 캐서린이 세리라고? 이태오의 목소리가 싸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거실의 모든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모든 시선이 강세리에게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무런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도민준이 결연한 표정으로 레스토랑에 들어섰습니다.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만 꼭 드려야 할 말씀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도민준은 서류 가방에서 파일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태오 씨, 십오 년 전 미국에서 당신의 진짜 여동생 캐서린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진실을 알고 싶으시다면 의 서류를 보셔야 합니다. 강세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습니다. 당신 뭐야? 내가 캐서린이야. 내가 진짜 캐서린이란 말이야. 그녀의 발악에 가까운 외침이 레스토랑을 울렸습니다. 이태오 역시 자리에서 일어나 강세리를 향해 다가갔습니다. 그의 눈에는 십오 년간의 그리움이 아닌 차가운 분노와 배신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너 대체 누구야? 너가 강세리라면 내 동생 캐서린은 어디에 있는 거지? 아니야. 내가 캐서린이야. 디엔에이 검사도 했잖아. 지호가 그 증거야. 강세리가 절규하는 순간 도민준이 마지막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강세리 씨가 디엔에이 검사를 근거로 드는군요. 좋습니다. 여기 또 다른 검사 결과지가 있습니다. 도민준이 내민 것은 바로 강세리와 지호의 친자 검사 결과지였습니다.
이것은 강세리 씨와 지호군의 친자 검사 결과입니다. 결과는 친자 관계 불일치입니다. 그 순간 거실의 시간은 완전히 멈췄습니다. 황기찬은 충격에 휩싸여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럼 지호는 내 아들이 아니라는 겁니까? 도민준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황기찬 회장님. 지호는 진짜 캐서린의 아들입니다. 강세리 씨는 육 년 전 미국에서 진짜 캐서린을 영원히 사라지게 만든 후 죽은 그녀의 신분을 훔쳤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갓난아들이었던 지호를 데려와 마치 황기찬 회장님과 자신의 아들인 것처럼 지난 육 년간 당신을 기만한 것입니다. 황기찬 회장님, 당신 역시 강세리라는 여자의 완벽한 연극에 속은 피해자입니다. 지호는 당신의 아이가 아닙니다. 모든 진실이 밝혀진 순간 레스토랑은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황기찬은 배신감과 분노에 이성을 잃고 가구를 집어 던졌고 강세리는 바닥에 주저앉아 아이처럼 울부짖었습니다. 황기찬 씨, 우리 사이의 모든 거래는 없던 것으로 하겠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과는 더 이상 상종하고 싶지 않군요. 이태오의 냉정한 선언에 황기찬이 무릎을 꿇고 애원했지만 이태오는 돌아보지 않고 경찰의 살인 및 사체유기, 신분 도용 혐의로 강세리를 신고했습니다. 잠시 후 도착한 경찰에 의해 수갑이 채워진 채 끌려나가면서도 강세리는 마지막까지 발악했습니다. 지호야, 내 아들. 지호는 내가 키웠어. 내 아들이란 말이야. 이태오는 그런 그녀를 경멸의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결국 강세리의 십오 년간의 거짓 연극은 막을 내렸습니다. 와이엘 그룹은 무너졌고 황기찬은 모든 것을 잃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며칠 후 인천공항에서 이태오와 지호는 새로운 삶을 위해 미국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호가 이태오의 손에 들린 사진을 보며 물었습니다. 외삼촌, 이 사람이 내 진짜 엄마예요? 이태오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지호야. 너의 엄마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천사 같은 사람이었어. 너도 엄마를 꼭 닮았구나. 거짓은 결코 진실을 이길 수 없으며 탐욕으로 쌓아 올린 성은 언젠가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강세리는 자신의 욕망을 위해 친구를 배신하고 그녀의 인생을 통째로 훔쳤지만 결국 모든 것을 잃고 차가운 감옥에서 죗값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진실의 빛은 더디게 비출지언정 결코 꺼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